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백일떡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으면서 오늘은 책도 읽으려고 가져왔거든요. 북커버를 열심히 끼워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책갈피가 없어졌는데 집에 있겠죠?
퇴근하고 나오니까 눈이 너무 예쁘게 내리고 있었습니다. 약간 스노우볼 느낌. 그리고 집에 오자마자 달력을 붙여줬습니다.
깨끗하죠? 짜잔, 짜잔, 히, 짜잔.
저녁으로는 엄마표 김밥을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러 왔는데 우산을 안 가져와가지고 눈을 맞고 왔어요. 근데 끝나고 나오니까 눈이 더 많이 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이 맞았습니다. 집에 와서 팩도 했고요. 빨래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내일 싸갈 김밥을 포장했어요. 이제 씻고 오랜만에 오디션 지원을 좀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이어리를 또 썼습니다. 이번에 다이어리를 샀더니 이렇게 귀여운 날짜 스티커를 주셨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날짜가 가장 먼저 동이 날지.
오늘의 루틴 체크 리스트입니다.
이불 빨래도 했습니다. 안녕.